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우리가 살다 보면 순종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정말 의도치 않았는데 그런 상황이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통념하고 좀 달라서 어려운 상황이 있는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질문들이 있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그 원리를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9장은요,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 처음으로 유월절을 지키는 상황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1절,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이듬해 첫째 달에 주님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은 정해진 때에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그 정해진 때 곧 이달 14일 해그름의 모든 율례와 규례에 따라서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자, 이 내용을 기준으로 이 일이 있는 시간을 한번 살펴보면요. 애굽에서 나온 이듬해 첫째 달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애굽에서 나올 때 10번째 재앙을 통해서 유월절을 경험했잖아요. 다시 그 1년이 지나서 그 유월절을 지켜야 할 시기가 온 거죠. 그런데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민수기 1장 1절에서 보면요, 출애굽 이듬해 2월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2월 1일에 인구조사 명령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이 9장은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1장에서부터 8장 내용보다 시간적으로 앞선 내용이라고 확신할 수 있죠. 정확하게 언젠지 시간이 나와 있으니까요. 왜 이렇게 순서가 바뀌어 있을까요? 왜냐면요, 포커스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9장은요, 첫째 달 유월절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한 달 후에 유월절을 지키게 해주시거든요. 그 내용이 11절에 있어요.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이렇게 정해진 때와 율법과 규례에 따라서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4절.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하였다. 그래서 정월 곧 그달 14일 해그름에 주님께서 시내 산에서 모세를 시켜 명하신 대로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따랐다. 자, 유월절은 어떤 날인가요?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구원을 받은 아주 중요한 날이잖아요. 하나님은 그것을 대대로 기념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1년이 되는 날 지금 이거를 기념하는 거예요. 또한 유월절 어린 양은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잖아요. 그러므로 유월절은요, 구원의 감격을 기념함으로 그 감격을 다시 한번 되살려서 회상하고 기억하고 더불어서 다음 세대에게 그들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가리키는 아주 중요한 날이었던 거죠. 모세는 이 중요한 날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 지키라고 명령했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의 명령, 그 율법 그대로 첫째 달 14일 해그름에 그것을 다 지켰어요. 자, 6절. 그런데 죽음의 몸이 다 부종을 타서 그날 유월절을 지킬 희생 제물을 바칠 수 없는 사람이 생겼다. 그날 그들이 모세와 아론 앞으로 나와서 모세에게 물었다. 우리가 비록 죽음 때문에 부종을 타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도 지정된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제물을 바치는데 우리만 못 바칠 까닭이 어디에 있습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기다리시오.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어떻게 지시를 내리실지 들어봐야겠소. 자, 근데 예기치 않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죽음의 몸이 나와서 부족해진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이 사람들은 희생제물을 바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유월절 이 절기에 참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들이 모세 앞으로 나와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묻는 장면이죠. 이들이 이렇게까지 concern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않으면 백성 가운데 끊어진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넘어갈 수 없는 큰 문제잖아요. 그렇지만 지금 또 율법을 어기고 막 마음대로 참가할 수도 없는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이때 모세가 우리에게 인생을 살다가 예기치 못한 상황, 순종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세요. 자, 어떻게 해요? 네, 주님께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심플한 것 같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죠. 또 하나 모세가 참 멋진 것은 그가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그 마음이에요. 사실 이미 규례가 주어졌고 지금 200만 가량의 사람이 있으니까 그들을 모두 참여시켜가지고 유월절 행사 지내는 거 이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그냥 한마디로 규정대로 하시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들 또한 케어함으로 해서 하나님 앞에서 여쭈어본다고 이렇게 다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너무 형식에 얽매이다 보면요, 사람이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이 패밀리 안에도 사실 청년들에 대한 세부 사항들이 있어요. 뭔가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우리가 적용해서 도와줄 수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아이들마다 상황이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 그대로 적용할 수 없는 아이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럴 때 이게 규정이야 이렇게 <laughs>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에 맞춰서 맞춤으로 해주는 게 오이 패밀리거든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니네 잘하고 있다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 그 오이 패밀리가 사람한테 온 마음이 가 있다는 거를 알 수 있는 대목이요. 여러분 오이 패밀리 인스타 가보면 거기 이제 소식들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한눈에 딱 보이거든요. 근데 그걸 딱 보면 우리 청년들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정말 그 대상에 대해서 하나님 맡기신 그 영혼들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포커스하고 있는지 그대로 보여요. 대부분의 단체들은 누가 후원했고 얼마를 후원했고 이게 큰 이슈죠. 그게 강조되기도 해요. 마케팅 포인트로 사용되고요. 근데 저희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후원하신 분들이 왜 나 안 챙겨줘? 이렇게 서운해 하실 수도 있어요. 사실 뭐 소위 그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VIP 관리를 하려면 또 재정이 필요하고 섬기는 사람들이 필요한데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다 없애고 다 청년들에게 집중하고 있고 대신 그 여러분의 섬김에 대해서 소식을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모든 섬겨주시는 분들에게 저희는 감사한 마음이 있고 또 하나님이 놀랍게 채워주실 것을 저희는 믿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우리 조카들에게도 여러분의 사랑을 늘 얘기해주고 있어요. 자, 이어서 볼게요. 9절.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들이나 너희 자손들은 죽음을 만져 더럽게 되었을 때나 먼 길을 떠나 있을 때나 모두 주 앞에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그러한 사람들은 다음 달 14일 해그름에 유월절 예식을 행하면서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과 쓴 나물과 함께 유월절 양을 먹도록 하여야 한다. 다음날 아침까지는 아무것도 남겨서는 안 되며 희생제물의 뼈를 부러뜨려서도 안 된다. 유월절에 모든 율례대로 그렇게 그들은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자, 하나님은요, 부정하거나 또 여행 중인 사람들을 위해서 한 달 후에 유월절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다시 주셨어요. 이거는 하나님의 자비와 또 배려를 보여주는 부분이죠. 사실 많은 분들이요, 구약의 하나님은 무서워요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물론 단편적으로 보면 그 말만 딱 끄집어내면 때로는 하나님 너무 무섭다 뭐 이렇게 보일 때도 있는데요. 사실 그것도 자세히 보면요, 정체성과 사명을 가르치기 위해서 교육의 과정으로 회초리를 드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조차도 그 베이스는 언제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도요, 살다 보면 진짜 뭐 이런 생각지도 못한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말고요, 하나님께 해결책을 구하세요. 이제 우리가 모세가 필요 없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큰 특권이에요. 우리가 말도 안 되는 것을 여쭤본다 해도 하나님은 이렇게 따뜻하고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그런 배려 있는 방법을 분명히 알려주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순종하면 되는 거죠. 자, 13절. 그러나 정결한 사람이나 길을 떠나지 않은 사람이 유월절을 지키지 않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나 주에게 바치는 제물을 정해진 때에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의 잘못에 대하여 벌을 받아야 한다. 기본적으로는 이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뭐 돌발 상황이 죽음을 만지게 되거나 또 지금 길을 떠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전국에서 오는 거잖아요. 지금 광야의 이스라엘은 같이 있지만 뭐 전국에서 오고 해외에서도 와서 유월절을 지키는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그때 여행 중인데 혹시라도 생각지도 못한 일로 delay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 예외의 경우가 아닌 이상 다 지켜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 잘못에 대해서 벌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14절. 너희들과 함께 살고 있는 외국인이 나 주에게 유월절을 지키고자 할 때에도 그는 유월절의 율례와 규례를 따라야 한다. 그 땅에 몸부쳐 사는 외국인에게나 그 땅에서 난 본토인에게나 같은 율례가 적용되어야 한다. 자, 이스라엘과 함께 살고 있는 외국인, 또 정복했는데 그 땅에 살고 있는 외국인, 뭐 여러 가지 종류의 외국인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유월절을 지키고자 한다면 똑같은 규례로 적용해가지고 지키게 하라는 거죠. 이렇게 성경은요, 처음부터 열방을 향하고 있어요. 자, 이스라엘이라는 모델 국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시고 계신 중인 거죠. 그래서 그 나라의 건국 이념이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스라엘 하나님을 우리가 왜 배워야 돼가 아니고요. 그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샘플로 이스라엘을 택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 이야기가 신약뿐만 아니라 구약에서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보면 첫 번째, 사람을 보자. 일 중심의 사람이 있고 사람 중심의 사람이 있죠. 근데 이게 하나님 안에서는 밸런스가 맞춰져야 돼요. 그런 성향의 사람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늘 이렇게 나아가서 성숙해지다 보면요, 그거 한 사람 안에서도 그 밸런스가 맞아지더라고요. 저도 <laughs> 그런 케이스인데요. 성경의 예를 들어본다면요, 2차 선교 여행을 시작할 때 바나바는 사람 중심의 사람이었고 바울은 일 중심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1차 선교 여행에서 돌아간 마가 요한을 바울은 절대 데리고 갈 수 없다는 거죠. 그렇게 무책임한 사람 데리고 가가지고 또 고생한다는 거예요. 그냥 일 중심의 사람이었어요. 근데 두 사람은 이야기 다 맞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서신서를 보면 어떻게 돼 있나요? 바울은요, 마가 요한을 보고 싶다고 해요. 그를 제자로 받아들인 거죠. 이렇게 우리는 밸런스를 맞춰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사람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부터 알아야 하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께 방법을 묻자. 여러 케이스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그거 모르는 거 아니시잖아요. 그러니까 숨기지 말고 몰래 하지 말고 하나님께 방법을 묻고 늘 하나님께 기쁨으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세 번째, 새 노래를 부르자. 우리는 구원을 받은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근데 그거 잊어버리기 쉽거든요. 하나님이 유월절을 통해서 계속 기억하게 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구원, 어저께 받은 구원, 내 인생에 한 번 받은 구원이 아니라 늘 새롭게 그 구원의 감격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러려면 매일 아침 말씀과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오늘도 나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묻고 구원의 감격을 새롭게 노래하는 새 노래를 부르며 고고싱해요.